지금 6시거든요? 이 시간에 출근하는 거 자체가 처음이에요. 갑니다, 시티로. 시티. 저번 주까지는 제가 파트타임이었어요. 10시부터 2시 반까지. 근데 이제는 파트타임 끝나고 풀타임으로 전환이 돼가지고 이제는 아침 7시부터 3시까지로 시간이 늘어났어요. 그러면은 8시간, 카페 8시간 갑니다. 일하는 시간으로만 따지면 한국에서 일했던 거랑 별반 차이가 없어가지고, 근데 그 대신 주 7일 일한다는 거. 일단 아침이라서 목소리가 너무 잘 안 나와요. 일단 이 시간에 출근하는 사람이 없는 줄 알았고, 저밖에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많아요. 많진 않지만 있어요.
This station is Milsons Point.
Please mind the gap between the train and the platform.
예쁘죠? 아마 저쪽에서 제가 불꽃놀이 구경을 했을 거예요. 아니, 이거 보세요. 이 시간에 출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너무 얘네 너무 일찍 그거야. 얼리버드야. 여기에 아마 이따가 사람이 엄청 많을 텐데 이런 직업은 처음이에요, 진짜. 아니, 제가 매일 오는 길인데도 길이 너무 헷갈려요. 나와가지고 딱 <coughs> 출구로 나와가지고 찾으면 별로 막 그게 없는데, 근데 이상한 건물 통해서 나와가지고 찾으려니까 이게 방향 감각을 잃어가지고, 나만 그런가? 어쨌든 그래서 지금은 잘 찾아가고 있지만, 근데 만약에 오늘 가능하면 <coughs> 오늘은 카페에서 주문받는 거 그거 한번 영상으로 찍어보려고 해요. 근데 워낙 손님이 제가 막 딴 거 하고 있다가 막 갑자기 오시고 이러면은 막 카메라를 켤 새가 없어요. 그래서 조금 많이 엄청 바쁘지 않으면, 근데 오늘 무슨 요일이냐? 오늘 월요일이구나. 월요일 아침이라서 아마 사람들이 많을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일단 한번 상황을 보고. 춘천 도착했습니다. 웨스트필드. 아니 근데 잠깐만, 이게 뭐예요? <coughs> 어디로 들어가야 돼? 나 맨날 여기로 들어갔는데?
여기로 가야 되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좀 예상치 못한 <laughs> 일이 생기면 이렇게 돼요. 아, 잠깐만. 아, 큰일 났다. 저기 이어지는 통로도 막혀 있는데 일단 여긴 아닌 것 같고. 아, 어디로 가야 되냐? 아, 미치겠다. 아, 진짜 큰일 났다. 저 택배 아저씨한테 물어봐야겠다. Excuse me, sir. I try to get right there. So, yeah.
How do you get into there? See that opening there? The big opening?
Oh, yes, yes.
There. You go in there to the thing.
Uh-huh.
There's a button.
Uh-huh.
Push it, and the security will open the door for you.
Oh, yeah, okay.
And then you just walk around, okay?
아, okay. Thank you very much.
No worries, hon.
절로 가면 된대요. 저기가 약간 아침 출근하는 그 길인가 봐. Security가 문을 열어주나 봐요. 아, 이쪽이 약간 정문인 곳이구나. Security가 문 열어준다 했으니까 일단 일로 한번 가볼게요. 뭘, 아, 이건가? 이 도어? 이거를 말하는 건가? 아, 아닌데 이거 fire door인데? 일단 야, 이거 누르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이건가? 아, 이건가? Hello, can I get through this door?
Where are you going?
Seven?
Yeah, where do you work?
Level 7? Like a restaurant?
Open the door. The one on your left, the silver one.
No, okay, yeah.
This one?
Yeah, cool.
Ah, okay, thank you.
There you go. See where the yellow button?
<laughs> Oh, yeah.
When it shows yellow, that means ready.
Oh, okay.
Okay?
Okay, thank you. Have a great day.
Bye.
결국엔 아까 전에 내가 물어봤던 그 아저씨가 도와줬어요. 와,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어떤 일들이 막 벌어진다니까요. 제가 이 시간에 출근하는 거는 또 처음이어가지고 나 출근하기 힘들다. 막 식은땀 나요. 막 제 시간에 도착 못할까 봐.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오늘 시간을 딱 맞춰서 만약에 출근을 했으면 맨션이 아주 그냥 와르르 맨션인 거지. 아, 맨션이래. 멘탈이. 제가 계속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보고 있는데 여기 지방시 있거든요. 여기, 지나간다. 여기 지방시 매장이 있는데 제 가방 딱 하나 전시가 돼 있는데 저기 너무 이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나중에 한번 가봐야겠어요. 일단 일로 올라가는 거는 맞는 것 같아. 제가 추울까봐 어제 밤에 집에 올 때 좀 추웠거든요. 그래서 추울까봐 제가 이거 반집업 맨투맨을 가지고 왔는데 이거를 가지고 올 필요가 없었어요. <laughs> 지금 너무 더워요. 지금 막. 지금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그래서 좀 기다렸다가 가려고 합니다.
나도 오늘 first job 좀 이제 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나 오늘 오픈하는 법을 배워가지고 저번 주에 배워서 오늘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아, 너무 졸리다. 이따 봐요. 두 번째 job 면세점 출발합니다. 주 7일 투잡. 아직까지는 몸이 적응을 못한 것 같은데 좀 적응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하늘 보면은 좀 놀러 가고 싶은 날씨이긴 하다. 일단 너무 더워요. 이거 검은색 옷이라서 내가 빛을 다 흡수하는 것 같아. 일단은 면세점 출근할게요. 그리고 퇴근할 때 <laughs> 동영상 다시 킬게요. 드레스 코드가 있는 직장의 장점은 특히 이런 정장 같은 드레스 코드는 어제 제가 이 옷을 입었잖아요. 근데 어제랑 오늘이랑 바로 살이 찐지 안 찐지 알 수 있어요. 벌써 다리가 붓거나 아니면 좀 살이 찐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알 수 있어요. 면세점 마감을 하고 마감은 7시 반에 했는데 같이 일하는 언니분이랑 같이 얘기 좀 하다가 그리고 town hall로 와서 집 가는 train을 타려고 했는데 막 문을 막고 있는 거예요. 그 제가 가는 그 우리 집으로 가는 그 train 그 플랫폼을. 그래서 어 뭐지, 닫기 전에 빨리 들어가야지 해가지고 갔는데 "You missed the train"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마지막 그 차를 놓쳤대. 근데 시간이 그렇게 늦은 시간도 아니었고 지금 9시 15분인데 아무튼 그래서 걔가 버스 타고 가라 그래가지고 지금 또 다시 버스 타는 곳으로 가고 있어요. 그냥 train도 얘네는 약간 train도 자기네 마음대로인 것 같아. 하, 진짜 힘들어. 진짜로 너무 뭐라 해야 돼? 사실 막 그렇게 막 노동 강도가 센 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사람이 지친다 해야 되나? 그리고 무조건 밥 잘 먹어야 돼요, 진짜로. 진짜 안 그러면 이렇게 막 어지러워요, 진짜. 진짜 밥 무조건 잘 챙겨 먹고 다니세요. 워킹 홀리데이 오신 분들. 저 체력 진짜 좋은 편이어가지고 나는 안 그럴 줄 알았는데 이게 나의 체력이 갉아먹혀지는 그게 느껴져요, 진짜. 와, 그래서 아무튼 진짜 잘 먹고 다니셔야 돼요.